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가까운 곳에 하나님이며 먼 곳에 하나님은 아닌 줄 아느냐? 나 주의 말이다. 사람이 제 아무리 은밀한 곳에 숨는다고 하여도 그는 내 눈에서 벗어날 수 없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하늘과 땅 어디에나 있는 줄을 모르냐. 아담의 때로부터 죄악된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또 분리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해서 숨어듭니다. 하나님의 본성과 통치에 대한 감각을 완전히 상실해버린 인간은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지금도 이 온 우주의 아주 미세한 것까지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현존 앞에서 인간이 숨을 곳 또 피할 곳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실 때만 우리는 가장 안전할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거짓 선지자들이 제 아무리 미끄러운 말들로 거짓말을 지어내어서 사역하는 아, 그런 모든 것들은 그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게 될 겁니다. 사람들을 현혹하고 심지어 그들에게 그럴싸한 말들로 감동시키고 행동의 변화를 만들어내고 심지어 기적과 같은 일들을 해낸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자격은 상실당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내게로 올 것은 아니다 라고 하셨던 말씀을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는 그 중심의 것 어떤 것이라도 숨기거나 속일 수 없습니다. 나의 이름을 팔아 거짓말로 예언하는 예언자들이 있다. 내가 꿈에 보았다. 내가 꿈에 계시를 받았다 하고 주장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 이 예언자들이 언제까지 거짓으로 예언을 하겠으며 언제까지 자기들의 마음속에서 꾸며낸 환상으로 거짓 예언을 하겠느냐. 이 거짓말로 예언하는 자들의 예언이 꿈과 환상으로 만들어진 계시라고 하는 사실이 밝혀져요. 어, 지금도 이 신비적인 경험을 토대로 사역하는 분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어, 분명히 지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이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신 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꿈과 환상을 받았다는 말이 반드시 무조건 거짓이라고 결론 내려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거짓 예언자들을 판별할 수 있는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요? 어, 오늘의 본문 이 다음 우리가 읽을 이 구절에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단서들을 찾을 수 있도록 어, 도와줍니다. 그들은 조상이 바알을 섬기며 내 이름을 잊었듯이 서로 꿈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잊어버리도록 계략을 꾸미고 있다. 어, 꿈을 꾼 예언자가 꿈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 말을 받은 예언자는 충실하게 내 말만 전하여라. 알곡과 쭉정이가 서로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 주의 말이다. 오늘 본문에 근거하면 참 예언자들은 사람들의 평판과 자신이 드러나게 될 만한 그 어떤 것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하시는 하나님만 분명하고 선명하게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거짓 예언자들은 그들이 쏟아내는 환상과 꿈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아, 이것은 그들의 이 자극적인 메시지에 현혹되게 만들어서 진리를 희석시키고 하나님의 참되신 뜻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므로써 이 바알을 섬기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고 어렵고 불편한 메시지를 쏟아내는 자들은 어, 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어, 참 예언자들은 그들의 삶이 메시지 그 자체가 되는 것을 어, 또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어, 다시 말해서 이 화행 이론이라고 하죠. 이 발화 행위와 또 이 행동으로 하는 이 행위가 일치하는 삶, 그러니까 우리가 쉬운 말로 어, 쉽게 쓰는 말로 언행일치라고 그렇게 부르죠. 이 언행일치의 삶이 참 예언자들에게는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참된 것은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가 이 몇 번을 이 받은 말씀으로 인해서 가슴이 타올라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되는데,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이 불타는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살아갔었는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완성되었는가 또 이루어졌는가를 살펴보면 예레미야가 진짜 참된 예언자였고 예루살렘에 평화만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자들은 거짓 예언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 말은 맹렬하게 타는 불이다. 바위를 부수는 망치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 말을 도둑질이나 하는 이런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제멋대로 혀를 놀리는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허황된 꿈들을 예언이라고 떠들어대는 자들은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은 거짓말과 허풍으로 내 백성을 그릇된 길로 빠지게 하는 자들이다. 나는 절대로 그들을 보내지도 않았으며 그들에게 예언을 하라고 명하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런 유익도 끼칠 수 없는 자들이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의 이 단언은 그들을 결코 보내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쭉정이이고 열매가 없기 때문에 거짓과 허풍, 미끄러지듯 그릇된 길로 빠지게 만드는 이런 일들만 할 뿐입니다. 당연히 그들은 아무런 유익도 끼칠 수 없는 자들이에요. 유익을 끼칠 수 없는 이들이 마주치는 끔찍한 결과는 맹렬하게 타는 불, 이 바위를 부수는 망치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 백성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나 예언자나 제사장이 너에게 와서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 있느냐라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여라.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바로 나에게 부담이 된다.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를 버리겠다 말하였다고 하여라. 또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예언자나 제사장이나 백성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에 벌을 내리겠다고 하여라. 친구나 친척끼리 서로 말할 때에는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대신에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셨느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하고 물어야 한다고 일러주어라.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표현을 너희가 다시는 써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그런 말을 쓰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그에게 정말 부담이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만군의 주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여라. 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을 찾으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부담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경고, 잠언, 말씀, 신탁 이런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레미야는 의도적으로 언어 유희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헛된 꿈과 환상으로 계시를 꾸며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상의 효력이 없을 것 같자 예레미야에게 와서 부담되는 말씀, 이 계시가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진짜 부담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라기보다 자신들을 만족시켜줄 또 다른 계시를 요구하는 것이었어요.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너희가 바로 부담이고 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고 순종해야 이스라엘의 진정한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실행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없이 가볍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뤘습니다. 하나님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을 금지시키세요. 이전에 예레미야는 중보기도가 금지당했었죠. 이제 하나님은 참된 계시의 말씀이 금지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그 말씀의 무게에 합당한 삶을 살기는커녕 그 계시를 하찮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바꾸어 버리고 왜곡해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무게 있는 말씀, 그 계시를 구하면 구할수록 그들에게 내릴 심판의 무게가 훨씬 더 가중될 겁니다. 이제 예언자에게 물을 때에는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셨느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하고 물어라. 내가 사람을 보내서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말을 쓰지 말라고 했는데도 내 명령을 어기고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말을 써서 말한다면 너는 그들에게 반드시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뽑아서 멀리 던져버리겠다 하더라고 전하여라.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이 도성도 함께 뽑아서 멀리 던져버리겠다 하더라고 전하여라. 내가 이와 같이 하여 그들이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치욕들을 당하게 하겠다 말했다고 전하여라. 이제 예레미야는 자기 스스로를 예언자라고 부르는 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무엇이라고 대답하셨느냐고 질문해야 됩니다. 아, 예언자가 만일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는 금지된 표현을 쓰는 순간 그들에게 엄청난 짐과 무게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겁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헛되고 허망한 예언을 가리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이 계시의 무게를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헛된 환상에다가 무거운 하나님의 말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사실상 그가 당할 심판의 무게만 더 무거워질 뿐인 겁니다. 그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조금이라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명령은 굉장히 단순한 거죠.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를 쓰지 말라고 하신 것인데 굳이 자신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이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그들은 그만큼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지탱할 힘도 능력도 그 사랑함과 신실함도 없습니다. 그들은 겉만 살아있는 거짓말쟁이일 뿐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경외함과 사랑함으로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우리가 받는 말씀이 나에게 초점 맞춰져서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드러나는 이런 성경의 핵심을 놓치고 나의 욕망과 성공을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려고 한다면 우리에게 떨어질 심판의 무게가 가중되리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한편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한없이 가벼운 어떤 싸구려 값싼 복음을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멍에를 지고 짐을 싣기를 원하시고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이 가치의 무게임과 동시에 소명의 무게입니다. 이 멍에가 밭을 갈기 위해서 소에게 메어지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책임 있게 행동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간절히 구할 때에 우리의 인생의 밭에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의 무게가 삶의 무게로 또 영혼의 무게로 다가와서 그 말씀을 실현하고 열매 맺는 삶까지 나아가기를 그렇게 바라고 소망하면서 결단하시면서 기도하시죠. 가벼운 말, 가벼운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영혼과 삶이 불타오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영혼과 삶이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없이 가벼운 말씀으로 대하는 이 시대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우리가 멍에를 매듯이 그 쟁기를 매듯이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밭을 갈고 우리의 인생을 갈아내었을 때에 그곳에 말씀의 씨를 뿌리신 분께서 그 씨앗들이 자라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그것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도록 주여 은혜 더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